자, 루닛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자, 요번 시간 역시 루닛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나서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새롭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루닛의 주주방에 입장하신 주주님들의 걱정이 좀 많이 크게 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자, 먼저 보시게 되면은 십이월 일일날, 십이월 일일날, 자, 무상증자 이후에 현재까지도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자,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가까운 이런 하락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주주님들의 걱정하시는 마음은 너무나도 좀 당연하다는 생각은 해요. 자, 그렇지만 지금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먼저 십이월 일일날 제가 영상을 좀 촬영해서 올려드렸지만 분명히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하락 같은 경우는 지금 예견이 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자, 장기적으로 이 루닛이라는 종목 자체는 충분히 이렇게 메리트, 충분히 이런 메리트가 있고 충분히 인생 종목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이런 큰 상승은 나와줄 수가 있겠지만, 자, 반대로 스윙 관점으로 보게 됐을 때는 무조건적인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우리는 여기에 맞춰서 자, 추가 매수라는 카드로 전략을 짜면은 어떻게 된다? 자, 수익률 자체가 극대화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를 알고 거기에 맞춰서 반드시 이런 대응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이유 뭡니까? 바로 이 무증 물량, 바로 이 무증 물량의 소화 과정, 이런 소화 과정이라, 과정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먼저 십이월 일일날 <clears throat> 십이월 일일 <laughs> 자, 먼저 이 십이월 일일날 같은 경우 지금 신규 상장이 천사백만 주나 되는 어마어마한 물량이 상장이 좀 됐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천사백만 주의 이런 소화 과정은 당연히 거쳐야 된단 말이에요. 아무리 이 루닛의 재료와 모멘텀이 좋다고 하더라도 이 천사백만 주나 되는 이 물량을 소화를 하고 나서 이렇게 상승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가 더 있죠. 어떤 겁니까? 바로 이 십이월 달. 이 십이월 달 같은 경우는 어떤 거 있습니까? 바로 십이월에 대주주를 포, 대주주를 포함해서 큰손 주주분들의 이런 양도세, 이런 양도세 회피 물량의 출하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기본적으로 이 양도세를 회피하기 위해서는 십억 원, 자, 이런 십억 원 이상 물량을 보유하고 있으면은 이 양도세 납부 대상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매도세가 충분히 이렇게 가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이 루닛 앞으로 우리는 어떤 식의 이런 포지션을 좀 잡고, 이런 식의 포지션을 좀 잡고 어떤 식으로 이렇게 대응을 좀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살펴보기에 앞서서 많은 분들은 좀 알고 계시겠지만 저 이선생 부티크에서 십 년간 활동을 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곧 작전이 시작이 되는 요런 세력주 한 종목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제가 좀 예시를 좀 이 루닛으로 좀 예시를 좀 드려드리면은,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을 때, 자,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진입을 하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주가가 상승하기 전 구간인, 자, 이런 구간이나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해야지만이 이렇게 자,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위험성이 큰 만큼 이렇게 큰 수익도 좀 줄 수가 있지만, 반대로 내가 이런 자리에서 살 자리와 팔 자리를 구분 못하고 잘못 진입하게 되면은 반대로 큰 손실을 안겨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자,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무려 팔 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그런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 코스닥에 상장이 좀 되어 있어요. 자, 지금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습니다. 자, 매수가, 목표가, 비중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변수는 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사백사십팔 퍼센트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좀 될 수는 있죠. 자, 그렇지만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삼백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 이팔칠이 공일삼이 번으로 자, 요렇게 세력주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먼저 단톡방 안으로 초대를 좀 드릴 텐데, 제가 이 방 안에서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 놓은 자료를 먼저 발송을 좀 해드리고, 제가 이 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돈 받고 진행하는 거 아닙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한 달 남았는데 이 마지막 한 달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 이팔칠이 공일삼이 번으로 자, 요렇게 세력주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 그냥 무조건 참여하신 다음에 돈만 벌어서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루닛 종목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루닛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십이월 달 들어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런 급락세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 하락은 어디서 멈출 것이냐? 자, 산술적으로, 산술적으로만 계산을 해봐도, 자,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일일부터 지금 금이 오늘 날짜, 자, 십이월 팔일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을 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십이월 칠일까지 대략적으로 지금 이백만 주 정도의 물량이 지금 이렇게 출하가 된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무증의 물량 총 얼마입니까? 총 천사백만 주죠. 총 천사백만 주예요. 자, 이 천사백만 주가 모두 매도로 나오지는 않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양도세 회피 물량까지 합쳐서 최소치로 잡아도 지금 천만 주, 이 천만 주 정도는 지금 매도 물량으로 나와 줘, 나와줘야 된다는 거야. 자, 이게 지금 하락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이런 매도 물량이 나올지 아니면은 방향성을 바꾸면서 횡보로 이렇게 방향을 바꾸면서 매도 물량이 나올지, 자, 이렇게 방향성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방향성만 바뀔 뿐인 거지 뱉어낼 거는 뱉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어요? 자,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드렸던 거고, 자, 그러면 이 방향성이 바뀌는 시점은 도대체가 어디냐? 자, 제가 그럼 대략적으로 선을 한번 그어보게 되면은 뭐 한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한 칠만 천오백 원 정도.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선을 좀 그어드렸는데 대략적으로 칠만 천오백 원 정도 이 라인에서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지지를 받아주고 그리고 나서 굳혀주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준다면은 지금 이런 하락에서 횡보로 방향성이 바뀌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듯하고, 만약에 이 칠만 천오백 원 라인을 지지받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무너지게 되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이런 하락의 가속도가 좀 붙어주는 그런 시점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칠만 천오백 원 라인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루닛 주주분들을 좀 위해 가지고 <clears throat> 자, 관련된 소식들을 좀 이렇게 빠르게 좀 넣어드리면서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 루닛의 주주 단톡방을 좀 하나 개설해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제가 이 방 안에서 실시간 타점 공유부터 해서 관련된 정보들 들어오는 대로 빠르게 실시간으로 좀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꼭 입장하신 다음에 이 정보만이라도 <clears throat> 이 정보만이라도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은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이팔칠이 공일삼이 삼이 번, 그리고 옆에도 좀 보시면 나와 있죠. 이팔칠이 공일삼이 번으로 자, 루닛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먼저 자료를 좀 하나 넣어드릴 텐데 <clears throat> 자, 기본적으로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 루닛의 추가 매수가, 그리고 나서 목표가, 그리고 지금 현재 외인의 물량, 기관의 물량, 개인의 물량, 현재 유동성까지 모두 다 계산해서, 그리고 충분히 이 거래량, 자, 이 거래량까지도 지금 계산을 해서 안쪽에다 넣어놓은 그런 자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 내용만 좀 확인하셔도 무조건적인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거란 말이에요. 자, 위쪽에 있는 번호 이팔칠이 공일삼이 번 옆에도 좀 나와 있습니다. 이팔칠이 공일삼이 번으로 자, 루닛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입장 코드하고 링크를 요렇게 넣어 드릴 테니까 요거 타고 그냥 그대로 요렇게 입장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자, 모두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이벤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 제가 이 선생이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릴 때, 일단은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밑에 적어놨습니다. 본 자료는 외부로 절대로 유출을 금지 바랍니다. 외부로 유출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목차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거래량의 기초 강의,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그리고 나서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의 설정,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목차가 이렇게 남겨져 있는데요. 자, 육 번에 보시게 되면은 신호검색, 신호검색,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나서 이 신호를 잡아주는 이 검색기까지 이렇게 지금 선물을 좀 넣어놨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를, 화살표 같은 경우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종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먼저 이쪽에서, 어, 이쪽에서 지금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검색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요렇게, 어, 요렇게 지금 크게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다른 종목도 보게 되면은 이쪽에서 지금 화살표가 나왔는데, 화살표가 나왔는데 약간 좀 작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나서 또 한번 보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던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해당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세력의 매집이 거의 끝나서 큰 시세를 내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예요. 자, 이 화살표를 찾기 위하고 수많은 종목들을 일일이 다 클릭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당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검색기까지 같이 해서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종목 같은 거는 안 받아도 되고 나는 이 해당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제 개인 연락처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이팔칠이 공일삼이 번으로 교육 이렇게 두 글자만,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시면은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 무료로 해당 교육 자료까지 모두 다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